부자들은 왜 신발을 보고 사람을 판단할까? 부자들은 사람을 볼 때 의외의 부분을 먼저 살핀다고 합니다. 바로 신발. 그런데 왜 신발일까요? 첫째, 신발은 디테일을 보여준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세심함과 관리 습관은 신발에서 드러난다고 합니다. 깨끗한 신발은 자기 관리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신호이며 부자들은 이러한 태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둘째, 부자들은 돈을 어디에 쓰는지를 본다. 부자들은 보여주기 위한 소비보다는 실용적인 소비를 선호합니다. 명품 신발을 신더라도 오래 신고 잘 관리하는 사람을 높이 평가하는데, 이는 돈을 관리하는 습관과 연결된다고 합니다. 셋째, 신발은 성격을 보여주는 비언어적 신호다. 펜실베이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신발의 스타일과 상태는 그 사람의 성격을 대변한다고 합니다. 깔끔한 가죽 구두를 신는 사람은 전략적이고 세심한 성격, 반면 너무 낡고 관리되지 않은 신발을 신는 사람은 즉흥적이고 계획성이 부족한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